응.
그래요. 저희 동네 찻집에 왔어요. 그죠? 니니씨 동네예요. 지금 오늘 계속 니니씨 동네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주문해볼까요?
네.
네.
Horse, horse.
오, 말이에요, 말. 와, 오.
아, 저 너도 인기 탑 이거 라이딩.
돌리고 있는데 이제 시동이 안 꺼져요.
어, 다행이다.
아, 전선을 묶어서 시동을 켜고 끄고 하는구나. 전선을 지금 계속 푼 거예요.
야, 우리 ရေလေးမသောက်တော့ဘူးရရင်ထပ်သိမ်းလို့ရရင်ရှင်။ 근데 시원하네요, 여기.
그죠? 시원하다, 여기요? 그죠?
시원하다는 뭐야?
그래요. 오늘은 되게 재밌는 질문 제가 해볼게요.
네.
무슨 질문이냐면요.
기대할게요.
네. 지금 두 분이 여자잖아요. 여자.
아, 그냥 그 맹칼레리.
네.
여자로 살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거 많잖아요.
네,မိန်းကလေးတယောက်နေကွာ ကောင်းတာလည်းရှိမယ်အဲ့လိုမကောင်းတာအဲ့လိုတိတ်မကျင့်တာ လည်းရှိ မယ်ကွာ
응. 그죠? 안 좋은 거 많죠? 에? 아, 짜증나. 내가 왜 여자로 태어나가지고, 어?
그렇죠.
어, 내가 왜 여자로 태어나갖고 이렇게, 고, 이렇게, 어? 고생하는 거야?
여기 사장님이 지금 사장님 그 의자로 좀 신경 쓰고 있네요.
에, 저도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
사장님.
뒤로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저도 몇 번 봤어요.
네, 네. 조금 앞으로 와요, 사장님.
어, 네.
불안해요.
괜찮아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목숨을 걸고, 목숨을, 무-, 네네.
조금 위험한 거. 지금 뒤에서 타고 있어요. 이거 떨어지면 너가 병원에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하는 거예요. 자, 내가 여자로 태어났더니 좋은 것도 많은데 너무 안 좋은 게 많은 거예요.
너무 네. ကောင်းတာလည်းရှိမကောင်းတာလည်းရှိတယ်ကွာ။
그래서 남자로 내가 태어났으면 좋겠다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자,
ရှိရ
어, 있어요? 어, 그래요. 그러면 다시 태어난다 그러면 여자로 태어날 거예요? 남자로 태어날 거예요?
ယောက်ျားလေး
나, 남자예요.
남자요? 어, 키씨는요?
아, 이거 어렵네요. 다 좋은데요. 아,
또 결정장애, 또 선택장애 또 나타났다 또. 둘 다는 못해요.
아, 다 좋아요.
하나만 해야 돼요. Only one.
다 좋은데요.
아, 니니는 무조건 남자.
너와 여자는 여자래.
어.
저는 여자.
여자요?
네.
저도 여자. 아, 일단 나중에 해볼게요.
여자?
<laughs> 여자, 여자, 여자. 어. 자, 자, 그러면 왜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요? 이거는요, 우리가 그냥 솔직하게 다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도 돼요.
솔직하게 할게요, 사장님.
네, 솔직하게.
너무 움직이지 마세요.
아, <laughs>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움직이지 마세요.
<laughs>
네.
ရရရနေ
사장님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 알지만요. 저희가 마음은 알지만 너무 움직이지 마세요.
알았어요.
네, 떨어지면은 저희 운전도 못 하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해봐요. 알았어요. 왜 남자로 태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말을 말해야 자리로 옮기세요.
အာယောက်ျားလေးဆိုရင်သိပ်ပူပန်စရာမရှိဘူးလားအိမ်မှာမနေတာဘာညာပေါ့နော် သိ ပြီးတော့ နဲ
<laughs> 뭔데, 뭔데? 아, 괜찮아요. 솔직히 얘기해요. 뭐 어때?
အမေက
네.
뼈, 뼈, 음.
ဟုတ်တော့အာပြီးတော့ အလုပ်ကိုင်ခွင့်လမ်းတွေမှာလည်းယောက်ျားလေးကပိုရနိုင်ခြင်း ရတယ်။အာအသက်အရွယ်အရာပေါ့နော်။
음.
음.
ယောက်ျားလေးရဲ့သုံးနိုင်စွမ်းအရန်မြင့်ပါတယ်အရန်
네.
좋아, 좋아.
<laughs>
니니 씨 막 지금 흥분했어.
အဲ ဆိုတော့အိမ်နဲ့ကဟောင်းစားဖြစ်တယ်မနေချင်ထွက်သွားထွက်သွားသူကဖုန်းရောက်ဖြစ်သွားနေနေ
자.
음.
ဘာအိမ်နေနေပြီးအချိန်နဲ့အလုပ်ရမှာပဲယောက်ျားလေးရဲ့တိတ်ချရလုံးဝအချိန်နဲ့အလုပ်ရ အလုပ်ရပြီးတော့
음, 음. 어디가 앵보가 타지 나네.
အိမ်မှာထွက် ချင်တာ အိမ်မှာမ နေချင်တာ
앵보가 생겨봐 어디가요. 어, 어디가 앵마면 내지는 뼈나고요.
ဒါပဲ
오, 맞았어, 맞았어. 닭 맞았어. <laughs> 닌씨가 지금 닭한테 병뚜껑 던졌는데 닭이 맞고 지금 <laughs> 깜짝 놀랐어.
천천히, 천천히, relax, relax.
어, 지금, 지금 니니 씨 지금 relax, relax.
အိမ်မှာမနေချင် တာ အိမ်က နေထွက်ရင် အလုပ်ရရ ယောက်ျားလေးက တန်းပြီးတော့သူကသူဘယ် မှာနေနေ ဘာမှပူစံမ ရှိ
남자가요. 음, 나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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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나 기억하고 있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걱정하지 마.
지금 막 니니 씨 지금 난리 났어.
나 지금 다 기억하고 있어.
막 이렇게 하고.
나 지금 다 기억하고 그 가고 싶은 데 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걱정도 없대요.
네. 남자는요.
네, 남자는 생각 걱정도 많지 않고요.
어.
가고 네,
생각도 없어.
မရှိဘူး
그 걱정 걱정 생각 아니고요. 그렇게 걱정하고 뭐 생각하면서 걱정하는 거 있잖아요, 여자들은. 근데 남자들은 그런 거 없다고요. 그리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갈 수도 있고 집이나 사오면 나갈 수도 있대요.
어.
나가서 어디에 사든지 거, 뭐 상관이 없고요.
네.
그리고 나중에 취직하는 것도 쉽대요, 여자보다.
아, 미얀마에서는
그래서 네, 아까는 걱정 없다 그런 얘기 하던데 제가 조금 살짝 눈치 봤어요. 여기 남자들이 너무 많은데 <laughs>
어, 걱정. 어.
걱정 없, 네.
어. 왜 남자가 걱정이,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왜?
<laughs> 아, 여기 다 남자인데
어, <laughs> 남자도 괜찮아요.
다 지금 음, 다 지금 얘기 안
괜찮아.
အချင်းချင်းအီ စားကြနာ
하는데, 음, 다 얘기 안 하는데.
음, 음.
တကယ်တမ်းအိမ်မှုကိစ္စရတယ်သူတို့လုပ်တာမှမဟုတ်တာနော်ဟင်းချက်ထမင်းချက်ရတယ်သူတို့လုပ်တာမဟုတ်ဘူးလေ
안 들어, 안 들어.
집안일도 자기들이 하는 거 아니고 요리도 자기들이 하는 거 아니고 해, 해, 응?
어.
해, 계속 해. 괜찮아. 또 뭐, 그렇지.
ဝေးလျှော်ပါညာလေသူတို့လုပ်မလုပ်ဘူးလေမလုပ်ဘူးဆို တော့သူမှပူဝင်ပြီးသူအားနေပဲ လုပ်မယ် သူဖုန်း သုံးမယ်ကိန်း
빨래도 안 하고,
네.
ဆော့မယ်
그렇지. 뭐 시간 있으면 뭐 해? 그냥 핸드폰 보고 게임해.
어, 남자는요?
네.
어.
음, 잠깐만, 지금 지금 물어보는 거가 니니가 다음에 남자는 왜 되고 싶은 거 물어보는 거야. 남자 싫어하는 이거 아니고.
아, 맞아. 자,
နည်း နည်း ဖပြ
지금 이거 바꿨네요. 네.
그래요. 그러면 니니가 남자로, 지금 남자로 딱 태어났어요.
어, 나 여자한테 몰라.
아, 니니 씨랑 나랑 바뀌었어.
네.
체인지, change, change.
네.
괜찮아요?
괜찮아.
You want to change?
괜찮아?
괜찮아.
지금 저랑 바꿔도 괜찮아?
괜찮아?
어, 그죠? 저 뭐 제가 키가 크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죠. 어.
သိပါပါလိမ့်မယ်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어요? 남자로 태어났어.
<laughs> 죄송한데 <laughs> 키가 큰다고 하는데 그거 갑자기 생각나네요. 나나 동산이 키만 큰데.
아, 맘마씨 동생이 나한테 어, 저 사람 키, 키만 크다. 어.
예시 좀 လက်မမောင်လေးကအရက်ပဲရှိတာတဲ့
자, 그럼 니니 씨가 자, 남자로 딱 태어났어.
괜찮아. 여자를 မွေးလိုက်
네.
잘생긴, 잘생긴 남자로 태어났어.
어, ချောတယ်ကွာ
자, 그러면 여자친구 만날 거예요?
မင်းကလည်းကောင်မလေးကိုတွဲမှာပေါ့ဒီမှာတော့ ဘာ ယောက်ျားလေးချင်းတွေ့ မှာလား
아니, 솔직, 아니, 솔직히 얘기해야 돼요. 솔직히.
여자 어 여자 လေး
여자친구.
아, 니는 좀 여자 아니고
아니야.
어. <laughs> 남자? 아, 남자로 태어나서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
진짜
어, 취향이
မင်းနဲ့တွေ့ပါ
여자
독특하네.
ဒီစားရပါပါ
자, 여자친구 만날 거야? 어, 몇 명 만날 거야? 아니, 솔직히 얘기해봐요.
ဘယ်နှ ယောက်လောက်ထားမှာလဲရှိရှိ တယ်
몇 명? 아니, 솔직히 해봐요. 솔직하게 얘기해보라고 해봐요. 자.
ယောက်ျားလေးအနေနဲ့ဆိုရင်တော့ အမ နှစ်ယောက်သုံးယောက်တော့အตาလေးပေါ့ရှိရဲ့ဘူး
အေးအေး ပေါ့အမလေးဘယ်နှယောက်တော့ 이명နှစ်ယောက်တော့တခါနှစ်ယောက်တော့မဟုတ်ပါဘူး။ 지금 질문이 여자가 한 번에 만나는 여자 수 몇 명인지 아니면 평소에 만나는 네네네.
어, 제가 정확하게 질문할게요. 자, 여자를 몇 명, 한 번에 몇 명 만나고 싶어요?
아, တခါတည်းကိုဘယ်နှယောက်တခါတခါတော့ရင်ဘယ်နှယောက်တွေ့တော့ တခါတစ်ချိန်နဲ့ နှစ်ယောက်တည်းတော့ပြီ လား
동시에. 아, 두 명? 아, 두 명이면 돼요?
တော်ပြီ တော့
동시에 두 명?
아, 두 명 나올 거예요.
음. 어, 왜 두 명이에요?
안 해도
ကျုပ်နဲ့ပြောတာအဲ့တယောက်ကကြီးကြီးကြောင်ဆိုရင်စံပြောချင်တော့ဘူးသိမလားအဲ့တော့ ချာတယောက်နှစ်ယောက် ဘက်က ဘက်က plan A plan B
음. 바꿔 바꿔 plan B plan B. 예. 한 명, 한 명이 좀 뭐가 뭐, 아, 어, 마음에 들어 딱 바꿔.
아, 마음에 안 들어. 어, 체인지.
네. 너 가.
그, 이, 어, 이 여자친구 보내.
네.
그리고, 어, 가, 잘 가, 굿바이 하고, 지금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 냅두고, 또 new를 한 명 또 데리고 오는 거예요.
보내, 어디 보내. 어디 보내. 네. 에이, 나다가 탔어. 내는 투 아니면 그냥 뭐. 항상 또.
음. 그래서 always, 항상 두 명이야.
음, 항상 투예요.
그러다가 두 명 중에 또 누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너 가.
바이바이. 음.
그리고 또 new가 와.
네네.
어. 오, 괜찮다. 음, 두 명이면 돼요? 세 명 아니에요?
သူ
자, 그러면 얘기해 볼게요. 남자, 여자 만나면 밥값을 누가 내요? 밥값을.
아, 여자는မိန်းကလေးတွေ့ရင်ဘသူကဖိဖို့ရှင်တယ်ဖိဖိလို့နေ ကွာအကုန်လမ်းကြတယ်။
ယောက်ျားလေး
남자 내죠? 그러면 니니가 남자니까 니니 씨가 두 명 다 밥값 내야 돼요.
ပြမှာ အဲ့ဒါနှစ်ယောက်စားတော့
에? 이거 생각해 봤어요? 오빠, 스테이크 먹고 싶어요.
ဒါတော့ခါ
<laughs> 아, 뭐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그러면 가는 거야, 그냥?
시끄러.
시끄러 가.
아, 비싸면 가.
어, 그러면 라면만 사줄 거예요, 여자친구한테?
ဟုတ်တယ်
어, 샹카옥세.
그 사람 이제
아, 이런 이쁜 카페.
노 샹하우스 only 라면.
아, only 라면.
좀 심각하네요.
이런 이쁜 카페 안 가요?
ဒီလိုမျိုးကော်ဖီဆိုင်မှာမတော့ဘူးဒီလိုဆိုင်တွေပါကော်ဖီဆိုင်လက်ဖက်ဆိုင်
အာချင်းအမအားလို့ပါညာပေါ့ရှိချောင်း
시간 없어요. 그렇게 만나려고.
어, 그러면 이런, 이런 카페만 가는 거, 아저씨들 가는 카페만.
ဒီလိုကော်ဖီဆိုင်မှာဒီလိုလက်ဖက်ဆိုင်မှာလာမှာ
ဒီဒီလိုဆိုင်မလာဘူးများ
여기는 또 사람이 많아서 안 와요.
어, 그러면 뭐 일 년 됐어.
네.
둘이 만난 지 일 년 됐어. 그럼 남자친구가 꽃 사주고 선물 사주고 링 이런 거 해주잖아요.
네, 야,
해줘야 돼요, 링스가.
အာအခုဒီတော့ခါမရဘူးအဲ့လိုရေးသားဟာလို့
아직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아, 아직 받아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구나.
နဲ့
အဲ့ဆိုနင်ကအခုမိန်းကလေးတယောက်နေနေမလားမိန်းကလေးတယောက်နဲ့ကိုယ့်ကောင်လေးကအခုတစ်နှစ်ပြည့်လို့ဘာလုပ်ပေးရင်ပျော်မယ်ထင်တယ်တစ်နှစ်ပြည့်ရင်ဘာလုပ်ပေးမယ်ထင်လဲ
ပန်းစည်းပဲပေးရင်တော့အဲ့တော့ကိုယ့်အတွက်ပေါ့နော် special ပေါ့ ပန်း စည်းအဲ့နေ့ကိုတော့ special ဖြစ်လို့ဖြစ်လောက်မယ်
อืม ပန်းစည်း อืมကို event event 음 아 지금 아ဆိုရင် 니니는요 만약에 뭐 만나다가 이 년 되면 남자친구가 꼭 꽃도 되게 예쁘게 하고요.
event တစ်ခုလောက်
그리고 뭐 좀 이벤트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다고요. 그러면 반대로 니니가 그 여자에게 하 해줄 거야? 니니가 여자를 몰라. 아니 가만လုပ်ပေးမှာလေတနှစ်ပြည့်ပန်းနဲ့ event
어, 리뱅, ring, ring, gold.
လက်စွပ်တွေပါလို့လိုချင်သေးလားတစ်နှစ်ပြည့်ပါ မိန်းကလေးအနေနဲ့လေ
ဟွန်း
아, 니니는 안 해주고 싶어?
နင်းတော့ 반지 반지는 안 받고 싶대요. 아니 니니는 လုပ်ပေး ချင်လား
ည ဘာမှ မဝတ်တာ
아,
니니가 လုပ် ပေးချင်လား လုပ်ပေးမှာလား ဘာ လုပ်ပေးချင်လဲ ဘာလုပ်ပေးမှာလဲ
อืม လုပ်ပေး ချင်လားဆို တကယ် ချစ်ရင်တော့လုပ်ပေးမှာ ဟိုပေါ့အရုပ်အရုပ်ကိုလူတရက်စာလောက် အရုပ်လေးဒါမှမဟုတ်အဲ့ လိုပန်းပန်းဟိုလေသူသဘောကျတော့မှပန်းမျိုးပေါ့နော် တယောက်နဲ့ဆိုတယောက်နဲ့အများ ကြီး
อืม อืม အများကြီး อืม ဘယ်လောက်ဘယ်လောက်လဲ
တရားလောက်
음 여자에게 여자친구에게 키가 사람만큼 인형 인형도 사주고요.
아, 큰 인형.
그리고 꽃, 네, 그리고 꽃도 많이 뭐 백 개 정도 꽃도 사주고요.
어,
나 바로 보이네. 근데 진짜 사랑하면요.
어, 근데 니니 씨 돈이 없잖아.
진짜 사랑하면. 너무 많이 so sad.
어, no money인데 그걸 어떻게 사줄 거야?
너무 많이 so sad네.
<laughs>
어, 막 여자친구 사주고 싶어.
아야 봐 얘기ပြောပြီး 마. I I want but no money.
I want인데 no money야 지금. No money, no honey.
ရောမလေး
No money, no honey. Okay, you know?
어.
နဲနဲ
그러면 가슴이 아프겠죠. 내가 되게 사랑하는 여자친구인데 못 사주면.
အော်ဒါမဲ့တကယ်ချစ်တဲ့ကောင်မလေးဆိုပိုက်ဆံမရှိဘူးမလုပ်ပေးနိုင်ဆိုရင်တော့စိတ်ထဲမှာမကောင်း ဖြစ်တော့မှာ စာချေ ပြီးတော့ ခေါ်ပြီး ခိုးပြီးဝဲ
မရှိဘူး ဆိုရင်တော့အဲ့လိုမျိုးတနေရာ ခေါ် ခေါ်သွား ပေးပဲနိ ဒါပေမဲ့ရှိအပြင် လိုက်ခု တီ ပြပြ လိုက်
อืม อืม အော် 근데 돈이 중요하지 않아. 돈이 없어도요. 지금 길에서 가다가 인형꽃 다 뜯, 뜯고요. 예쁘게 해준다고요.
아, 꽃으로요? 그럼 여자친구가 좋아할 것 같아요?
어머니 쟤랑 못လမ်းဘေးကပင်
아, 동네에 있는 꽃 이렇게 막 해서 갖다 주면 여자친구가 어 고마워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ချို့ရရှိရ လေ ဟိုဘာဘာပဲဖြစ်ဖြစ်ပေးဖို့အဓိကသိရမလားသူစိတ်စိတ်ရင်းလေးနဲ့ပေးဖို့အဓိကဆိုအဲ့လိုမျိုးလေးရှိ
아, 니니 씨는 어때요?
နေအဲ့လိုနေဘယ်အဲ့လို 아 자기는 아니고요.
어, 아닌데. 어, 자, 알았어.
본인은 안 받고
그런데 니니 씨가 두 명을 만나고 있잖아요.
네, 네 바이바이.
한 명을 보낼 거야. 마음에 안 들어. 너 가. 근데 그 여자가 오빠 사랑해요. 저 버리지 마요. 막 울어 계속.
ဟို တော့ ဘေးနားအတင်းတွေ့ပြီးတော့မသွားပါနဲ့ပါညာအဲ့လိုအတင်းအုံငိုပြီးအဲ့လိုတင်းတွေ့အဲ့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또မ ကြိုက်တော့ဘူးပါခါနောက်တစ်ယောက်ရှိနေပြီ
အဲ อืมနောက်တစ်ချရလိုက်ပါမကောင်းလွယ်လွယ်လွယ်ရှိတယ်စရပြေဘူးပေါ့အဲ့တော့မှဆက်ကတ်တွေ့နေဦးမယ်ဆိုလည်းလိုက်
아 먼저 얘기할 거야. 나 다른 여자가 있어.
음.
그런데도 아니야, 오빠만 좋아해. 그러면은 그냥 연락 끊어도 돼요.
음, 아, 나를 아무리 좋아한다고 해도 너 대신 멤버 체인지 해야 돼, 지금. 가고 new가 와야 돼. New member가 와야 돼. 그러니까 이 여자가 날 사랑한다고 해도 보낼 거야.
음. ဘယ်လောက်ချစ်ချစ်ညီညီကို ဘယ်လောက်ချစ်ချစ်ညီညီကမချစ်မကြိုက်နေရတော့ဘူး။
음. 그러면 그렇게 평생 죽을 때까지 몇 명의 여자, 여자를 만날 거예요?
အဲ့ဒါတေးတဲ့ထိဘယ်နှယောက်လောက်တွဲမှာလဲမိန်းကလေး
대충, 대충.
ကိုအချစ် ဆုံးကိုလုံးဝတကယ်ချစ်တယ်ဆိုတော့လူမတွေ့မချင်း
어버.
ချစ်မှတော့မတွဲတော့ဘူး။아 진짜 사랑하는 사람 만나기 전까지는 만났고요. 그 사람이 만나면 또 안 그럴
လက်ထပ် မယ်
어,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이.
어, 진짜 사랑하는 사람 만나기까지 계속 보내고, new가 들어오고, <laughs> 보내고, new가 들어오고. 그죠? 어, 남자도 그래요. <laughs> 남자들도 그래요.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찾기까지 전 여자친구를 보내는 거예요. 음, 자, 그래요. 그리고 남자로 태어났어. 그러면 또 뭐가 하고 싶어요? 자, 여자친구는 됐고, 이제.
어,ကောင်ကောင်မလေးကိစ္စပြီးသွားရင်တော့ဘာလို့ရှင်တခြားလူတွေ อืม 그래 어, 어.
ရွှေတင်ငန်းကစ တရားမှာ ယောက်ျားလေး ပဲတော်ရ
여기는 또 불교니까요. 불교는 남자만 그렇게 파고다 위에서 갈 수 있어요. 여자는 못 가요.
네, 네,
그러면 거기에 저희 그 금 같은 거 붙어요. 그런 거는 여자가 못 해요.
네. 어,
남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로 태어나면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멋진 남자로 태어났는데 네가 원하는 직업을 내가 해줄 수가 있, 내가 선택할 수 있어. 그럼 어떤 직업을 할까?
ဒီမှာချောတယ်ပါချောတယ်ကောင်းလေးရှိမွေးလာဘာလို့လို့ရဘယ်လို့ဖြစ်ရင်လို့ရဆိုဘာလို့လို့ရှင်
아, 이해가 잘 안 되네. 남자로 태어났는데 저처럼 태어났어요. 네? 저처럼 태어났는데 직업을 또 고를 수 있대.
ဒီလိုမျိုးဒီလိုပုံစံမျိုးနဲ့ မွေးလာ တယ်ပေါ့
아, 이해가 돼요, 이제? 아, 딱 이해가 되는 표정이네.
နားလည်ပါလား
<laughs> 자, 어떤 직업을 하고 싶어요?
စီးပွားရေးတမလို့
아 그냥 사업한대요. 어떤 사업?
အော်ကာ
뭐 뭐
ကာရောင်း အပွက်
까보자. 차 하고 사고 팔고 사고 그런 사람이 하고 싶어요.
아, 새 차요?
차.
아니면 중고?
중고 중고. 네.
중고차? 왜요, 왜?
왜?
ကားကိုသဘောကျတယ် ကားကြ တော့နည်းနည်းလက်မ လန်းမိ တယ်လို့
차 좋아해서. 차 같은 거, 차가 차 그런 거 뭐 어떻게 얘기해요? 차에 대해서도 좀 알, 알고 있으니까요.
아, 니니 씨가 차를 좋아하는구나. 차, 차. 이거 차잖아. 차.
코리아만 차 그래 이 차 차 차.
아, 이 차 아니고 달리는 차.
차 아니 차.
그리고 또 다른 직업.
차 아니고.
တခြားအလုပ်နေ ကဒီချောရဆိုရင်တော့မော်ရလက်ချင်
어, 뭐래?
무슨 모델? 패션?
အဲ fashion model
음. <laughs> 자, 내가 패션 모델이야. <laughs> 되게 famous한 유명한 패션 모델이야. 이제 패션 모델 하러 갔어. 근데 지금 나한테는 여자친구가 두 명이 있어. 근데 거기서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어. 그러면 여자친구, 어, 있던 여자친구 보내고 또 바꾸는 거야?
바꿔. 바꿔야죠. 그쵸, 그쵸. ခုကကောင်မလေးနှစ်ယောက်ရှိတယ်ဒါပေမဲ့အခုမော်ဒယ်လုပ်ဖို့သွားပြီအဲ့မှာဟိုမှာချောတဲ့ကောင်မလေးတွေ့ပြီအဲ့ဆိုဘယ်လိုလုပ်မလဲ
ဟုတ်ချင်
အာ ဆယ်မျိုးဆယ်မျိုးဆယ်
아, 체인?
တဲ့ ဟိုလေ
မျိုးတော့ ချိန်ချိန်ဟိုကတိတ်မော်ဒယ်တယောက်နဲ့ချိန်ပါ
ဟိုဘက်အဲဟိုဘက်က okay ဟိုဟိုပြပရောက်သွားပြီဆိုတော့ဆက်တယ်နည်းနည်းကတော့ဖြစ်သွားပြီ
မဟုတ်ဘူးလေပြီးမှမသွားဘူးလေ အေး မျိုး ဟာအဲ조금만 머리도 그거 지금 안 돼요.
ရမျိုးနယ် ဝေးကတော့ဖြစ် တယ်
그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 둘에서 좀 안 좋아하는 사람은 바이바이. 체인지.
어, 그래요?
진짜 나쁜
어, 나쁜 남자네요.
진짜다.
<laughs> 네, 나쁜 남자야. 그죠?
네.
음. 자, 그러면 남자로 태어났어요. 그러면 연예인 있잖아요. 연예인. 어떤 사람 얼굴로 태어나고 싶어요?
네, 그
저 말고, 저 빼고. 저는 안 돼요. 저 빼고.
B?
B B နဲ့
B가 뭐 비티에스 비티에스에서 B.
V.
네.
V.
그 사람 이름이 B예요.
네, V. 알아요.
네.
V 알아요. V.
네, 네, 네,
네.
알아요?
네.
네.
아, 안 돼요. <laughs>
아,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요. 그럼 보디는 보디.
어디야?
ဘော်ဒီကတော့သူ့ လောက်ပါ ပေါ့သူ့ လောက် ဆိုအဆင်ပြေပါ
이렇게 근육이 많은 게 좋아요? 아니면, 아, 근육이 이렇게 많은 게 좋아요?
아, 미선호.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딱 노멀한 게 좋아요? 음, 알았어요. B의 얼굴과 B의 몸매.
네.
어, 그래요. 자, 그러면 만약에 근데 안 돼, 안 된대. 여- 남자는 안 되고 여자로 태어날 수 있어.
안 된대요. 아, 왜 여자는မရတော့မိန်းကလေးလိုပဲရွေးရမယ်။
그러면 누구로 태어나고 싶어요?
ဂျင်းနီလိုပုံစံလေးရ ဂျင်းနီ
진니. 아, 진니. 진니, 진니.
지니.
Blackpink ဂျင်းနီ
알아요?
아, 블랙핑크.
네.
아,
블랙핑크는 알아요. 블랙핑크는.
블랙핑크 안에서 진니.
Blackpink
음, 그래요. 지니는 누군지 제가 모르겠고요. <laughs>
아, 비는 알아요, 당연히. 비는 아는데 진니는 몰라요.
비티에스는 아는데 B는 몰라요.
아, 그쵸, 그쵸.
제가, 저는 솔직하잖아요.
솔직하게 뭐.
자, 그러면 요즘에 유튜브 제일 많이 보는 거, 재밌게 보는 거 세 가지 뭐 있어요?
ညနေပိုင်းဆိုဟိုဒီ မိုင်း တီဗီ ကတင်တာရှိတယ်။နေ့လယ်ဆိုသီချင်းနားထောင်တယ်။ပြီးတော့အဲ့လိုမျိုးအလုပ်တွေပါလုပ်နေနေဆိုရင်အဲ့လိုဟို F M Radio မြန်မာဆိုတာတရေအကြောင်းပြောပြတာရှိအဲ့ဒါ
귀신 무서워요?
무서워?
안 무서워요?
ခြောက်ခံတော့တော့ကြောက်တယ်ဒါပေမဲ့ အဲ့လိုပြန်ပြောရင်တော့မကြောက်ဘူး
음, 귀신 그렇게 귀신 보는 건 아닌 게 그런 거 다녀본 적이 있어요. 그런 데는 무서웠대요.
어, 어디서 당해봤어요?
얼마 얼마 척해.
အိမ်နားမှာတခါဘိုးမှာတခါ
집 근처에 한 번, 그 볼에 한 번.
귀신을 봤어요?
봤, 봤어? 봤어?
ပြင်းလိုက်တယ်
어떻게, 어떻게?
အော်ဟိုပါလေအိမ်နားမှာဟိုတော့ကကြတော့နတ်စင်လေ ခါတော့နတ် စင်နတ် စင်အကြီးလုံးအမြင့်
네, 매매 매매 집 근처에는요, 검매고 엄청 큰데요.
뭐라고요?
검매색, 검매색인데 엄청 큰데요.
검은색인데 키가 커요.
네.
남자야, 여자야?
အော် လုံးဒီအ
몰라요.
몰라.
မေ လူပုံတရံပဲဒါပေမဲ့ တော်တော်ကြီး ကြီး
응. 근데 사람 모습 근데 엄청 커요.
몇 시에 저녁? 저녁?
전혀 비슷해요. 괜찮아요.
အမ်အဲ့တုန်းကဟိုဆိုတော့နေရာတီဆိုတော့ခုနစ်နာရီလောက်တော့ရှိတော့မနေဝင်ပြီဆိုတော့
이것이 좀이에요.
어, 그러면 껌껌했어요?
궁금하고 전기도 없어요.
어, 그래서 보고 어떻게 했어요?
보고 빨리 도망갔어요. 그 스토리는 제가 알아요. 얘기해봤, 얘기했어요.
어,
그래서 언니가, 언니가 앞에서 자전거 타는 거예요. 뒤에서 타는 거예요, 니니가.
음.
그러다가 그 집 앞에서, 아니요, 그 니니는 이렇게 옆으로 타는 거잖아요.
근데 앞에 귀신이 있었어.
그냥 베베, 베베, 베베.
어, 음.
뇌타
그러다가 언니가 그거 가다가 니니가 그 앞, 집 앞에서 지나가는데 그 집은 원래 그렇게 좀, 아니요, 사람이 사는데 그 사람이 조금 귀신 같은 것들을 키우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안 사는 곳이야. 네네네네.
그런 사람인데요. 그런데 가다가 갑자기 니니가 딱 가는데 엄청 크고 검은색이 보이니까 니니가 언니 빨리 가 빨리 가라고 했어요. 맞지?
어, 눈을 봤어요, 눈을?
에?
귀신 눈을 봤어요?
또 멜론이 멜론 지 봤어요.
မြင်ရ
그거는 안 봤어요. 그냥 섀도우 같은 거, 섀도우 섀도우.
세로.
အဲ့လိုမျိုး မဲတာထက်ကိုပိုမဲတယ်
어,
검은색보다 더 검은데요.
어, 무서웠어요?
그래서 무서워, 무서웠어요.
어, 그래. 킨 씨는 귀신 본 적 있어요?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귀신이 있는 걸 믿어요?
뭐 믿기는 믿는데요. 근데 저에게 그렇게 하는 건 없었어요.
없었어요. 킨 씨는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고요? 왜 지금 여잔데 왜 또, 또 여자로 태어나고?
남자라면 제가 가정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일을 많이 해야 하고.
어떤 직업을, 이 오빠는 스테이크 오빠, 이 오빠는 피자 오빠.
파일럿, 파일럿.
저는 그 여자들 궁금하더라고요. 왜 이 오빠 저 오빠 다 만날 수 있는데 안 만나지?
음, 네, 이상해. <laughs>
손으로 입을 때려.
어?
어.
사장님이 여자로 태어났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남자로 만나고 싶어요?